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3장 12절부터 30절 말씀까지입니다. 사사기 3장 12절부터 30절 말씀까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은 17절까지 읽겠습니다. 12절부터 17절까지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에 날선 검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아멘. 하나님을 잊어버린 이스라엘은 점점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자리와는 정반대의 자리에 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가리고, 그렇기 때문에 죄는 하나님을 가리고 그 자리를 다른 것으로 채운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의 환경이나 또는 아니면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을 지우는 작업을 하는 게 죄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죄악의 자리에 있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또 그들의 고통소리 가운데 사사를 세우시고 구원하시는 또 그런 역사를 저희가 어제 그 옷니엘 사사를 통해서 처음 배웠습니다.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그 옷니엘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평안을 누렸는데 그 사람이 죽은 뒤 그 사사의 역할이 끝난 뒤에가 또 문제예요. 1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그랬습니다. 성경에서 또 반복했다고, 또 이스라엘이 그 죄악 가운데 헌신하게 되고 또 그들이 죄와 짝하고 살았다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해요. 이렇게 물론 써 내려갔지만 이 말씀을 기록하는 그 하나님, 그 심정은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죄악 가운데 그렇게 넘어졌다가 또 구원해줬어요. 근데 또 다시 그 자리에 내려가게 된다면 정말 그건 너무나 가슴이 아플 거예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스라엘 자손이 또 이렇게 죄 가운데 빠지게 됐다, 악을 행했다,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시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또 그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그대로 내버려 둘 수가 없어 하나님은 또 이방 족속들을 불러다가 이스라엘을 또 아프게 하는 거죠. 힘들게 하고 고난 중에 거하게 합니다. 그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하게 하셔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시 고통스럽게 하는 거죠. 13절에 보니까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나눴지만 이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를 뜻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에글론이 그 주변에 있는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종려나무 성읍을 공격합니다. 점령했어요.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 성은요, 점령할 때부터 그곳에서 터를 닦거나 문을 세우거나 그러면 안 됐어요. 여호수아 6장 26절에 보면 여호수아 그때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다시 살 수 있는 그런 성읍이 아니고 또 거기에서 들어가 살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다시 그 성에 들어가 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건 왜 그럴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곳에 가서 완전 폐허가 된 곳에 가서 완전히 재건하고 새롭게 뭘 하는 것보다는 이미 터가 닦여진 곳에 가서 그래도 그냥 이렇게 집을 짓고 사는 것이 더 쉽고 경제적이고 빠르고 지혜롭고 그럴 것 같아요. 거기에 이미 터가 다 닦여져 있으니까 그 무너진 곳을 조금 이렇게 이렇게 치워가지고 거기 들어가서 이렇게 집을 짓고 살면 더 쉬울 것 같아요. 더 안전할 것 같고 더 유도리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야, 이렇게 좋은 걸 왜 그냥 내버려뒀어? 이거 우리가 다시 이렇게 조금만 해가지고 하면 살 수 있잖아. 그러면서 그곳에 들어가 살게 된 겁니다. 근데 뭐냐면 그들이 생각할 때 야, 참 지혜로운 일처럼 보이고 또 이렇게 경제적인 것처럼 보이고 야, 이렇게 빨리 지으니까 너무 좋고 쉽구나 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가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그 불순종의 자리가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세상에 어떤 경제 원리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좀 더 빠르고 좀 더 많은 이익을 남길까, 이런 경제 원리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 마라 그러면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빠른 것처럼 보이고 그게 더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고 더 경제적인 것처럼 보여도 그것은 안 하는 겁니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은 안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다 보니까 더 쉽고 더 편하고 더 빠르고 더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는 그런 길을 계속 선택해 갔다는 결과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 지혜로, 내 머리로 생각할 때 좀 더 빠르고 좀 더 경제적인 것처럼 보이고 좀 더 쉬운 것처럼 보이고 그런 자리를 우리가 찾는데, 우리는 그런 것의 결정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결정의 기준이 되는 거죠. 이걸 하나님이 진짜 기뻐하실까? 이걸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실까? 이스라엘은 자기들이 생각할 때 좋은 길을 갔다가 거기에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압왕 에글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18년 동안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고통을 당하게 돼요. 그 고통 가운데서 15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그러니까 그 부르짖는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또 구원자를 세우셔요. 그게 누구냐면 15절에 보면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합니다. 근데 이 에훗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이스라엘이 모압왕 에글론한테 공물을 바칠 때 그 중간에서 이렇게 매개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 중간에서 그거를 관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을 특징 짓기를 다른 특징이 없는 거예요. 이 에훗에 대해서. 베냐민 사람이고 게라의 아들인데 그게 왼손잡이다 그거예요. 성경에 왼손잡이란 말이 두 번 나오는데 사사기 20장 15절 16절에 보면 왼손잡이 군사들이 나옵니다. 700명의 선택된 군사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물매를 던지면 한 번도 이렇게 틀리지 않고 백발백중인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왼손잡이 에훗, 그러면 왼손잡이란 말이 우리나라 어떤 정서에 의하면 말을 잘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오른손 우리는 써야 되는데 왼손 써가지고 그런 사람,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 아마 이 시대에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왼손을 쓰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고, 또 왼손잡이라고 하면 좀 더 뭔가 이렇게 특별한 사람, 이런 정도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에훗이라는 사람을 뭔가 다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이었을 거라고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에훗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이제 그 일을 진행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훗이 에글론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공물을 바치는 그 일을 관장하고 있을 때 이제 공물을 바치는 시간이 지나니까 에글론한테 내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좀 만납시다. 그래가지고 한 장소에 들어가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칼로 그 에글론, 모압왕 에글론을 죽이고 에훗은 도망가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렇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런 것 같은 그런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그냥 그렇게 이루어 가셨어요. 네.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거 너무 허술하지 않아? 뭐 어떻게 임금이 그 종 바치는 사람하고 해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그냥 칼로 한번 쑥 죽였는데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야. 네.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셨어요. 27절에 보니까 이에 끝나지 않고 에훗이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훗이 앞서가며 그럽니다. 에훗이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동원했어요. 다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28절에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들을 10,000명이나 거기서 죽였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29절에 보니까 그때 모압 사람 약 10,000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그랬어요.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요, 이 모압 사람들이 옛날에는 장사가 아니었고 더 큰 장사였고 지금은 장사가 아니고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부터 이 사람들은, 이 모압 사람들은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불순종 가운데 있으니까 그 장사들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 가운데 있으니까 그들이 장사고 용사라 할지라도 이기는 거예요. 이거는 결국 무슨 얘기냐면 이 전쟁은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 또 이거는 겉으로 드러나는 무기의 싸움이 아니라 믿음의 싸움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나갈 때는 이미 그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면 이긴 전쟁이에요. 이긴 전쟁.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까. 옛날에도 장사였고 지금도 장사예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들의 속국이 돼가지고 그들에게 고통을 당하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은 그 용사와 그 장사들을 10,000명이나 죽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하게 되면 눈앞에 있는 어떤 큰 환경이나 어려움도 그냥 쉽게 이겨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왜 삶이 어렵고 힘든가, 그 문제가 왜 크다고 생각하나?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당연히 다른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의 문제. 우리가 눈이 지금 믿음의 눈으로 보나 아니면 세상의 원리로 보나 그거 차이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에훗이 앞에 서가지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갑자기 한꺼번에 확 용사들보다 더 뛰어난 용사로 만드는 건가? 그렇지 않아요. 에훗이 그러잖아요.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줬다. 옛날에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가 또 모세가 그들 앞에 선포했던 내용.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거 이외에는 다른 게 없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이 에훗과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그 은혜, 그 믿음, 그 강력한 역사를 여러분들이 승리하시는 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환경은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전혀 변하지 않았어요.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것을 무슨 눈으로 봐야 하냐? 믿음의 눈으로 봐야 돼요. 다 어렵고 다 힘들어요. 옛날에도 그랬어요. 옛날에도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때 능히 이기고도 남는 역사가 있습니다. 30절에 보니까 그날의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함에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그랬어요. 18년 동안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혔는데 이 에훗을 통해서 다시 전세가 역전되고 80년 동안 평화를 누리게 되는 그 은혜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게 됐어요. 여러분, 지금 이 에훗과 같은 한 사람이 필요해요. 다 안 된다고 하고 다 어렵다고 하고 다 힘들다고 하고 다 무너졌다고 하고 우리는 안 된다. 그 포기하는 그 삶 가운데 아니다. 된다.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고 또 그 주변의 사람들을 믿음으로 다시 세우는 그런 에훗과 같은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에훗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80년 동안 평화를 누리게 됐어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지금 오늘 이 에훗과 같은 사람이 돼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장과 또 우리 이웃들 가운데서 이렇게 평화를 누리는 평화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오늘부터 이제 의료사역이 진행이 될 텐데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멕시코도 좀 자연재해 그 지진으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힘든 가운데 있는데 오늘 그 의료사역을 통해서 정말 위로가 선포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깨닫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에훗을 들어 이스라엘을 다시 구원하시는 모습을 저희가 봤습니다. 모압 사람들은 원래부터 장사고 용사였지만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무장했을 때와 불순종으로 나갈 때 차이가 있었습니다. 불순종의 사람들이었을 때는 그들에게 정복당하고 18년 동안이나 괴로움을 당했지만 그들이 믿음으로 나갔을 때 그들을 점령하고 80년 동안 평화를 누리게 됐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앞에 있는 환경이나 문제나 모든 것들이 옛날보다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것을 보는 우리의 믿음이 약해졌을 뿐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강한 믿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셔서 믿음으로 나가 얼마든지 능히 이기고 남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문제를 이기게 하시고 또 그 우리 앞에 있는 장벽을 넘게 하시고 환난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충분히 넘고도 남는 귀하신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오늘부터 의료사역이 시작됩니다. 오가는 걸음을 지켜주시고 또 팀원들에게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셔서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 보내주셔서 영육이 치료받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